비 오는 날 무심코 땅을 밟았는데 진흙탕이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신발도 옷도 더러워지는데 왜 하필 진흙탕을 밟았을까? 내가 좀 더 잘 보고 갈 걸 그랬다라는 후회를 하게 되죠. 하지만 나도 모르게 진흙탕을 밟는 것처럼 인생에서는 생각지도 못하게 신발과 옷, 그리고 기분까지 더럽히는 일이 종종 일어납니다. 인생의 반려자라고 생각했던 그 남자. 하지만 몇 년이 지난 지금 돌이켜보면 그 남자와의 결혼은 잘못 밟은 진흙탕물이나 다름없었어요. 그 남자는 같은 학교 동아리 선배였습니다. 학교 다닐 때 저를 좋아한다고 고백도 했었어요. 꽤나 열렬히 저 좋다고 쫓아다녔는데 그때 당시엔 제가 남자친구 사귈 생각이 없어서 거절했었죠. 그리고 졸업 후 동아리 선후배 모임이 있어서 나갔다가 그 선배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학교 다닐 땐 몰랐는데 사회인이 돼서 다시 보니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그 선배는 자기는 병원 홍보팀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했어요. 학교 다닐 땐 키는 커도 워낙 마르고 그래서 별로 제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그때 다시 만난 선배는 덩치도 엄청 커져 있고 남자다워졌더라고요. 왜 이렇게 달라졌냐고 물어보니
네가 그때 나 깠잖아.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때 너무 마르고 희마리도 없어 보이고 내가 봐도 매력 없더라고. 그래서 그 후부터는 운동 엄청 열심히 했지.
에이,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거절한 거 아니에요. 그냥 그때 당시엔 연애할 마음이 없었던 것뿐이에요.
그랬어? 나 기분 나쁠까 봐 돌려 말한 줄 알았지. 사실 그때 나 인기 없을만 했어.
지금은 인기 많으세요?
인기? 지금은 좀 있지.
그럼 여자친구도 있으시겠네요.
없어. 나는 그때나 지금이나 딱 너 같은 스타일이 좋더라고.
그 선배는 몇 년 만에 만난 저한테 다시 들이댔습니다. 하지만 저도 싫지만은 않았어요. 그래서 편하게 만나면서 밥도 먹고 술도 한 잔씩 하게 됐죠. 그 선배는 사실 저를 못 잊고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모임에도 제가 나온다고 해서 일부러 온 거라고 하고요. 그 얘기를 듣곤 마음이 참 오랫동안 변치 않는 사람이구나 싶어서 결국 사귀게 되었습니다. 사귀는 동안은 참 행복하게 잘 지냈어요. 이렇게 다시 만난 걸 보니 우리는 결국 이어질 운명인가 보다 싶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희는 잘 만나오다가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1년 정도 지났을 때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지금 회사 그만두고 따로 자기 사업을 하고 싶다고요. 남편이 원래 다니던 병원이 작은 병원도 아니었고 또 직급도 팀장이었는데 갑자기 왜 그만두려고 하나 싶었죠.
하지만 남편은 자기가 혼자서 하면 더 잘 벌 수 있을 거라는 자신이 있대요. 병원에 있다가 따로 개원한 의사 형님들도 많다면서 자기가 따로 사무실을 차리면 그분들이 다 고객이 되어준다고 했다면서요. 그 일들만 해도 지금 받는 월급보다는 훨씬 나을 거라면서 자신 있어 하더라고요. 남편이 일하는 분야에 대해선 저도 잘 모르기도 하고 워낙 잘할 수 있다면서 자신만만해 하니까 알아서 잘해보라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따로 나와서 사무실을 차렸어요. 처음 차리는 거다 보니 직원은 한 명밖에 없었지만요. 남편은 영업 및 영업 관리를 맡아서 했고 나머지 한 명의 직원은 실질적인 마케팅 일을 전담해서 한다고 했습니다. 그 직원은 이전 병원에 있을 때 같이 일했던 직원이래요. 그런데 남편이 따로 사무실을 차린다고 하니 같이 따라와줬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참 고맙더라고요. 원래 다니던 직장이 훨씬 크고 안정적일 텐데 이렇게 따라와줬다고 하니까요. 어떤 직원이냐고 물어보니까 이름은 박선미고 싹싹하고 성실한 친구랍니다. 그 친구가 입사했을 때 남편이 일 많이 도와주고 그랬는데 그걸 엄청 고마워했다가 남편이 독립한다니까 자기도 흔쾌히 가겠다고 했다더라고요. 포토샵도 잘 다루고 일도 꼼꼼하게 잘하는 친구라서 직원으로 두면 든든하고 좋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저도 남편에게 그랬죠. 그런 좋은 직원이 따라 나온 거 보니 당신 사업이 잘 되려는 징조인가 보다 라고요. 그렇게 남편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고 거래처도 조금씩 늘리면서 나름 잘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 몸이 갑자기 안 좋아져서 회사 휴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은 집에서 쉬기로 했는데요. 남편은 집에서 푹 쉬라고 했지만 제 나름대로는 그전에는 바빠서 잘 못했던 살림도 하고 또 음식도 열심히 배웠죠. 그러면서 한창 밑반찬 만드는 데 꽂혀 있었습니다. 마냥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인터넷에 워낙 방법이 많다 보니 따라해보니까 맛이 제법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찬 같은 걸 넉넉히 만들면 남편 사무실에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남편이 시켜 먹는 거나 나가서 먹는 거 지겹다고 하길래 선미 씨랑 같이 먹으라며 반찬들을 종종 보낸 거였죠.
박 대리가 자기가 만들어준 반찬들 너무 맛있대. 사 먹는 것보다.
진짜 백종원 레시피 보고 만든 건데 맛있어서 다행이다.
완전 잘 먹어. 덕분에 밥값도 좀 굳는 거지 뭐. 박 대리 걔가 혼자 살다 보니까 집밥 같은 걸 더 좋아하더라고. 사 먹는 것보다.
아, 혼자 살아?
어, 원래 고향은 진주래. 혼자 올라와서 산다네.
그렇구나. 저는 그 말을 듣고 반찬 만들 때 따로 한 통씩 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말했죠. 이거 선미 씨한테 주라고요. 남편은 저보고 참 섬세하다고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제 딴에는 남편 사무실에 하나밖에 없는 직원이다 보니 월급을 더 못 줄지언정 이런 거라도 더 챙겨주고 싶었거든요. 반찬을 보냈던 그날 오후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사모님. 저 사장님 밑에서 일하는 박선미예요. 보내주신 반찬 잘 받았어요. 마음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잘 들고 가서 먹을게요. 그걸 보는데 저도 모르게 함박 웃음이 나더라고요. 인사성도 밝고 남편 말대로 참 싹싹하신 분이구나 싶고요. 저도 맛있게 드시고 또 필요하면 말하시라 그랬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남편 출근하고 오전에 반찬들을 좀 만들었는데 먹다 보니 그날따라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건 오래 지날수록 맛이 없겠다 싶어서 내가 직접 사무실에 갖다 줘야겠다 싶었죠. 그날 점심에 먹으라고요. 그래서 저는 반찬을 싸들고 남편의 사무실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이 잠겨있고 사무실 안에는 아무도 없더라고요. 남편은 외근을 나가는 일이 종종 있다 보니 선미 씨랑 같이 외근 나갔나 보다 싶었죠. 어차피 비밀번호는 알고 있으니까 안에 두고 가야겠다 싶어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반찬들을 채워놓고 있었는데 갑자기 배가 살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급하게 사무실에 있는 화장실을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잠시 후 밖에서 인기척이 나더라고요. 들어보니 남편과 선미 씨였는데 미팅이 있어서 가야 되는데 중요한 서류를 놓고 갔다. 그걸 왜 깜빡했느냐. 얼른 챙겨서 가자. 그런 대화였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서 하는 대화가 좀 이상한 겁니다. 아무리 사장 한 명에 직원 한 명이 전부인 작은 회사라지만 그래도 회사이고 엄연한 상사와 부하 직원인데도 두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반말을 하더라고요. 아, 자기가 챙긴다 그래놓고.
야, 이런 건 직원이 챙겨야지.
사장님이 챙긴다며. 그래서 난 알아서 챙긴 줄 알았지.
일단 빨리 찾아봐. 얼른 가자.
기다려봐. 누구 때문인데?
나 때문이야?
당연하지.
참나, 요게?
아, 뭐해. 시간 없는데. 둘은 완전 친한 사이처럼 장난을 치는 겁니다. 근데 그 와중에 쪽쪽거리는 소리도 들리고 저는 너무 놀라 입을 틀어막았죠. 두 사람의 대화만 들어도 단순한 사장과 직원 관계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으니까요.
야, 오늘 저녁에 갈래?
또 어제도 갔잖아. 와이프가 의심 안 해?
야근한다고 했지. 고생 많다고 오히려 걱정해주던데?
대박이다 진짜. 고생은 고생이지. 다른 고생?
야, 오늘 그거 써볼래?
왔어?
오, 택배로 왔지. 내 책상에 넣어놨어.
그러든가.
그러면서 문을 닫고 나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는 휘청거리면서 화장실에서 나왔죠. 저 두 사람이 그렇고 그런 사이라니 분명히 다 들었는데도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비틀거리며 사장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남편 책상 서랍을 뒤졌죠. 그리고 그곳에서 생전 처음 보는 회개망측한 성인용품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 경악한 저는 입이 떡 벌어졌죠. 저것들이 진짜 그렇고 그런 사이구나. 그냥 사장과 직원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제 눈으로 확인한 기분이라고나 할까요? 저는 거의 쓰러지듯 의자에 앉았어요. 남편의 외도 사실을 이런 식으로 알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냥 반찬만 가져다 줄 생각이었는데 이런 대화를 들을 거라고 예상이나 했겠나요? 그리고 남편에 대한 배신감도 어마어마했죠. 남들 다 그러고 다닌다 어쩐다 해도 제 남편만큼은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대놓고 뒤통수를 맞았던 겁니다. 바쁘게 외근 다니고 밤에는 야근한다고 고생 많다고 한약에 비타민까지 열심히 챙겨줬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그러면서 제 앞에선 바람피는 상간녀 칭찬하고 성실하고 싹싹한 직원이라고 그러고 저는 덩달아서 고맙다고 하고 어떻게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기나 너무 기가 막힐 따름이었습니다. 저는 비틀거리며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날 아무것도 못하고 멍하게 앉아 있었죠. 남편과 그 여자의 대화를 곱씹으면서요. 남편 독립할 때 따라 나왔던 거, 그게 어쩌면 두 인간들이 이미 예전부터 그렇고 그런 사이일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참 고마운 사람이다, 인복이 있다, 어쩐다 했었네요. 남편은 아니나 다를까 그날 저녁 야근 때문에 늦게 간다고 했습니다. 그 문자를 보는데 참담하더라고요. 저에게는 야근이라고 하고 어디 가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지. 사랑해서 결혼까지 한 사람에게 그런 식으로 뒤통수를 맞게 되면 순식간에 마음은 지옥으로 변해버립니다. 물 한 모금 먹지 못하고 배신감에 울다가 멍하게 있다가 그렇게 기절하듯 잠이 들었는데 다음날 아무렇지 않게 저를 대하는 남편을 보는 게 너무 괴롭더라고요. 당장이라도 박선미 그 여자와 무슨 관계냐 따져 묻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때까지도 제 마음이 너무 혼란스러웠기에 일단 모른 척 했습니다. 그러다가 며칠 후 남편이 또 야근을 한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 연락을 받자마자 급하게 남동생에게 차를 빌린다고 했죠. 남동생은 무슨 일이냐며 제가 횡설수설하고 제정신 같지 않다고 했어요. 저는 겨우 자초지종을 말했더니 남동생이 입에 개거품을 물면서 그것들 가만 안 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제정신이 아니니 자기가 운전을 해주겠다. 그것들이 혹시 모텔에서 나오거나 하면 저보고 사진을 찍으라고 했습니다. 제가 운전하면 너무 위험하다면서요.
그렇게 저는 남동생 차를 타고 남편 사무실 근처에 숨어 있었어요. 7시가 넘어도 안 나오길래 진짜 야근인가 했는데 그때쯤 그 여자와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남편 차를 타고는 어디론가 가는 겁니다. 두 인간들은 멀지 않은 곳에 식당에 들러서 밥을 먹었고 그 식당에서도 1시간 넘게 안 나왔어요. 저와 남동생은 아무 말도 안 하고 한숨만 쉬며 기다리고 있었죠. 그렇게 1시간 정도를 기다리니 둘은 기분이 좋은지 반쯤 껴안고 나왔어요. 남동생이 사진 찍으라 해서 최대한 줌을 땡겨서 찍었는데 밤이라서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웬만큼 식별은 가능하게 찍혔더라고요. 그렇게 두 사람은 다시 차를 타고 갔는데 머지않아 도착한 곳은 모텔이었습니다. 남편의 차가 모텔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급하게 찍었어요. 남동생은 저보고 30분 정도 있다가 연락하라고 그리고 기습해서 사진을 찍자고 했어요. 그렇게 모텔 밖에서 30분 정도를 기다리는데 그때의 기분은 정말 말도 못합니다. 너무 기막히고 내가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나 싶고 그 와중에 증거를 잘 잡을 수 있을까 심장은 떨려오고 당장이라도 그냥 집으로 돌아가고 싶더라고요. 그 와중에 남동생이 30분 됐다고 전화하라고 그랬고 저는 떨리는 기분으로 전화를 했죠. 남편은 전화를 안 받았는데 저는 다 알고 있으니 전화 받으라고 문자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답이 없더라고요. 남동생은 아무래도 내려올 것 같다고 해서 모텔 주차장 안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기다리고 있으니 남동생 직감처럼 남편이 헐레벌떡 내려오는 겁니다. 그 여자는 없고요. 남동생은 급하게 내려서 동영상으로 남편을 다 찍었습니다. 매형은 이게 무슨 짓이냐고 따지고 남편 어쩔 줄 몰라 하며 얼굴을 가리고 제가 따라 내려서 남편을 보고 있으니까 남편이 일단 집에 가서 얘기하자고 여기서 이러지 말자고 막 그러는 겁니다. 저는 남동생한테 도와줘서 고맙다고 나중에 따로 연락하겠다 하고 남편 차 타고 집으로 왔습니다. 집으로 가는 내내 남편은 안절부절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저는 아무 말 하지 않고 참담한 기분으로 창밖만 보고 가고요. 집에 가자마자 남편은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저는 그 여자는 어디 갔느냐 하니까 제 문자 보고 자기 혼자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언제부터 그런 사이였냐니까 얼마 안 됐답니다. 제가 웃기지 말라고 얼마 안 된 사이가 성인용품 쓰고 그 난리를 치느냐고 미친 것들 아니냐고 생 난리를 쳤죠. 집에 있는 물건들도 좀 집어 던졌고 울고불고 했습니다. 저도 그때는 제정신이 아니었거든요. 남편은 잘못했다고 계속 빌었고 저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정확하게 얘기하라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 하는 소리는 박선미가 자기 독립하는데 회사 따라와 준 게 고마워서 회식 겸 밥을 샀대요. 그런데 그때 술을 먹다가 둘 다 너무 취했답니다. 그래서 충동적으로 모텔을 갔고 생각보다 잘 맞아서 그 뒤에 한 번씩 그렇게 갔답니다. 저는 남편에게 그 여자 사랑하느냐고 하니까 남편 펄쩍 뛰더라고요.
사랑 무슨, 그냥 취향 같은 게 잘 맞았을 뿐이지. 내가 사랑하는 건 자기밖에 없어.
얼마나 개소린 줄 알지?
진짜야. 진짜 걔랑 나랑은 코드 같은 게 맞았을 뿐이고, 걔도 결혼한 남자 있는데 뭐.
뭐?
정말이야. 내가 잘못했어. 우리 그런 진지한 사이 아니야. 나 걔 바로 자를게. 다시는 안 만날게. 제발 이혼만 하지 말자.
남편은 저를 사랑한다며 이혼만은 하지 말자고 빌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서 당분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니 말 걸지 말라고 했고요. 그 후 저는 정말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죠. 잠도 잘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남편은 박선미 잘났다며 자기가 잘못했다고 계속 빌었습니다. 남편 얼굴만 보면 그 일이 떠올라 미치겠으면서도 또 남편이 계속 잘못했다고 빌고 그 여자랑도 다 끝난다고 하고 이걸 그냥 한 번은 덮어줘야 되는 건가 혼란스럽더라고요. 저는 더 이상 그 일에 대해서 말은 꺼내지 않았어요. 남편은 제가 그 일을 얘기 안 하니까 용서했다고 생각했는지 저한테 앞으로 잘하겠다고 했고 또 실제로도 잘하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그렇게 해도 한번 믿음이 사라지니 계속 의심만 들고 집착만 생기더라고요. 그러다가 남편 폰도 뒤져보게 되었어요. 남편은 잘 때도 폰을 주머니에 넣고 잘 정도로 폰을 늘 끼고 살거든요. 근데 그날은 웬일로 그냥 올려놨길래 밤에 잠도 못 자고 뒤져봤습니다. 그런데 박선미 그 여자와 남편이 나눈 대화를 본 저는 다시 실소가 터져나왔죠. 남편은 급하게 그 여자를 회사에서 자르고 정리한다고 했지만요. 정확히는 남편과의 관계를 잘라낸 건 남편이 아닌 그 여자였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이랬어요. 그냥 바로 퇴사 처리해줘요.
왜?
걸렸다며. 사무실와서 난리라도 치면 어떡해.
그렇게 안 해.
어차피 그만둘 건데 그냥 좀 땡겼다 생각하고 처리해줘요. 내가 아는 동생 소개시켜줄 테니까. 걔 출근시키면 되잖아. 걔 일 잘해.
그래도 원래 결혼하고서도 좀 더 다닌다 했잖아.
싫어. 괜히 걸리면 내 결혼까지 파토나. 어차피 결혼 준비 때문에 시간도 없기도 하고. 그리고 내 결혼까지 파토시키기만 해봐. 나 가만 안 있어.
알았어. 그럼 언제까지 다닐 건데?
웬만하면 빨리.
인수인계까진 해줘.
근데 이혼해?
아니, 안 할 듯. 그냥 덮어줄 듯.
다행이네. 괜히 이혼한다 그러면 나도 미안할 뻔. 그걸 보는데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웃음만 나더라고요. 오히려 이 여자가 결혼 때문에 먼저 그만두겠다고 한 거고 남편은 도리어 잡는 거였으니까요.
게다가 남의 가정은 파탄지경인데 본인 결혼은 소중해서 알리면 가만 안 있겠다니 진짜 뭐 이런 쓰레기만도 못한 것들이 다 있나 싶더군요. 당장이라도 자는 남편 뺨이라도 날리고 싶은 거 꾹 참았죠. 그리고 그 여자 번호를 토대로 정보를 찾아보니 그 여자는 개인 SNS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하는 일 자체가 온라인 마케팅 쪽이다 보니 개인 SNS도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지켜보니까 웨딩 촬영했다며 사진도 올리고 남편 되는 사람 사진도 올리더라고요. 내 사랑스러운 예랑이라고 해놓으면서요. 직장 사장인 유부남하고는 더럽게 어울려 놀아놓고 아무렇지 않은 척 결혼을 준비하며 행복해하는 모습이 가증스러웠죠. 저는 어디 두고 보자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과 갈라서지 않았어요. 남편은 초반에는 잘못했다고 빌고 잘하려고 했지만 제가 끝까지 냉랭하게 구니까 나중에는 도리어 뭐 어쩌자는 거냐고 난리도 쳤습니다. 지가 바람 펴놓고 얼마나 뻔뻔하던지 저도 그러든가 말든가 그냥 무시했어요. 그러고 나선 남편과의 냉전 상태로 계속 지냈죠. 남편은 이럴 거면 이혼하자고 했지만 저는 이혼은 내가 하고 싶을 때 할 거다. 너는 그런 말할 자격 없다고 못 박아두었습니다. 남보다도 못하게 지냈는데 그렇게 지내는 게 저라고 좋겠나요? 하루하루 죽을 맛이죠. 하지만 꾸역꾸역 참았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그 여자 SNS를 염탐했어요. 그 여자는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식도 올렸고 신혼여행도 갔어요. 신혼여행지에서도 너무나도 행복하다며 지 남편과 찍은 사진들을 수도 없이 올리더라고요. 사진 속 그 얼굴이 진짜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걸 보고 웃었죠. 그래, 더 많이 실컷 행복해라. 더 행복해야 그 행복이 깨졌을 때 내 기분을 조금이라도 알겠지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여자가 신혼여행에서 다녀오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무렵 저는 그 전에 상담했었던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간소장을 보내겠다고 했죠. 전화번호로 송달 지역을 알아낼 수 있다고 해서 그 여자 주소지는 이미 확보해 뒀었거든요. 그렇게 저는 두 사람에게 소장을 보냈습니다. 하나는 그 여자, 또 다른 하나는 남편에게요. 8일 정도가 지났고 남편이 먼저 사무실로 송달을 받고 난리가 났습니다. 결국 이혼하자고 할 거면서 왜 그동안 사람 피를 말렸냐면서요. 그 말에 저는 코웃음이 나더라고요. 네가 직원이랑 바람펴서 내 삶을 송두리째 지옥 만들어 놓고 겨우 네 마음 좀 불편한 게 무슨 대수라고 이러는 거냐 따졌습니다. 증거는 충분하고 우리는 이미 끝났다고 했죠. 남편은 왜 그럼 바로 이혼을 결정하지 않았냐길래 그 여자 결혼할 때까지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제 말에 남편은 도리어 저보고 무섭다느니 어쩌느니 하는데 무섭다뇨. 진짜 이 인간은 도저히 같이 살 인간이 아니다 싶더라고요. 상처받은 와이프가 조금이나마 되돌려주고 싶어서 꾸역꾸역 버텼다고는 생각 못하고 저보고 도리어 무섭답니다. 나는 네가 더 무섭다고 아무렇지 않게 거짓말하고 속이려 드는 네 뻔뻔한 낯짝이 더 무섭다고 일갈했죠. 그리고 이혼하자고 위자료도 제대로 준비해두라 했습니다. 시부모님께도 우리 부모님께도 이 사실 그대로 알릴 거라고 했고요. 그리고 저는 친정으로 나와 있었는데 그 후에 이번엔 그 여자가 송달을 받고 전화가 왔습니다. 생각보다 차분하게 전화를 했더라고요. 화나신 건 알겠는데요. 그래도 이건 아니잖아요. 이미 끝난 지 몇 개월이나 지난 일이고. 결혼해서 행복해요? 네? 결혼했다면서요. 신혼일 텐데 행복하죠? 남편 직장도 좋고 인물도 좋고 결혼 참 잘했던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긴요. 이럴 줄 몰랐어요? 내가 바로 뭔가를 안 했다고 그 후에도 아무 일 없을 줄 알았어요? 제 말에 그 여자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더라고요. 이혼 안 한다면서요. 부부 사이의 일은 두 사람이서 해결하면 되지. 왜 저한테까지 이러세요? 남편이나 똑바로 잡으세요. 그건 내가 알아서 할 거고요. 근데 난 그래도 최소한 미안하다고 한마디는 할 줄 알았는데. 미안해요. 미안한데. 됐어요. 사과받자고 하는 거 아니고 나는 나대로 알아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은 그쪽 원하는 대로 알아서 하세요. 저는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거는 전화는 일체 받지 않았죠. 그 여자는 똥줄이 타서 문자로도 계속 잘못했고 합의를 하자고 자기가 진짜 죽을 죄를 지었다고 보내더라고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웃긴 게 똥줄 탄다 하면서도 SNS 업로드는 종종 하는 겁니다. 여전히 행복한 척 하면서요. 그걸 보고 얘 남편은 아직 모르는구나. 소장은 잘 빼돌렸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도 알려주기로 했죠. 다행히 남편이 종종 댓글을 달아서 남편 아이디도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 아이디로 메시지 하나를 보냈습니다. 박선미 씨 남편이시죠? 저는 박선미 씨가 결혼 직전에 다녔던 회사 사장의 아내예요. 간략하게 말하자면 박선미 씨는 제 남편하고 상사 직원 이전에 잠자리 상대였습니다. 저는 그 증거를 다 갖고 있고 현재 이혼 소송 중입니다. 물론 박선미 씨에게도 상간소송을 진행했고요. 소장을 보냈는데 다 아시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만약 모르신다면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메시지 보냅니다. 그렇게 보내고 이틀 정도 뒤에 그 여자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그게 진짜냐고요. 저는 두 사람이서 나눈 대화를 조금 잘라서 보내줬어요. 증거 중의 일부분이다 라고요. 그 남자는 더 이상 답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박선미 그 여자가 전화를 미친 듯이 해대고 남편까지 전화가 왔습니다. 아마 박선미가 남편에게도 전화해서 한바탕 난리를 친 모양이었죠.
제가 아무 전화도 안 받으니까 그 여자는 문자로 내 남편까지 다 알았다. 나도 가만 안 있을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협박하는 거냐고 협박죄도 추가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 여자는 더 이상 답장 안 하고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의 이혼 소송과 위자료 소송, 그 여자를 상대로 한 위자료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소송은 거의 1년 정도 끌다가 겨우 마무리가 되었어요. 소송 중에 들으니 소장을 읽은 그 여자의 남편도 그 여자에게 이혼하자고 했다더군요. 제가 소장에 엄청 자세하게 적었고 두 사람이 변태적인 행위를 즐기는 사이였다는 내용도 다 적었거든요. 이제 갓 결혼한 신혼부부였는데 그런 내용을 읽고 어떻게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하겠나요? 그렇게 1년간의 소송 끝에 제 승소로 끝이 났고 저는 드디어 그 진흙탕 같은 싸움에서 발을 뺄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아는 친구에게 건너들으니 남편은 운영하던 그 사업도 지지부진해서 결국 접고 지금은 뭐 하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여자는 그때 이혼 소송 당한 것까진 들었는데 그 이후의 소식은 모르겠고요. 어쨌든 다른 사람의 가정도 파탄냈으면 본인 가정도 그렇게 되리라는 건 최소한 알았겠죠. 사랑해서 한 결혼인데 배신을 한 순간부터는 지옥 그 자체더군요. 하지만 이렇게라도 꾸역꾸역 버텨서 최소한의 벌이라도 준 것 같아 다행이고 이렇게라도 하니 억울한 마음이 조금이나 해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모르게 질척거리고 지저분한 진흙탕에 발이 빠졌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요. 살다 보면 그것보다 더 큰 진흙탕이 생길 수도 있을 테고요. 이미 신발이고 옷이고 더러워졌다고 다 그 속에 꾸역꾸역 있는 것보다 빨리 발을 빼고 씻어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남들은 뭐라고 할지언정 저는 제 나름대로 위기에서 잘 빠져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때의 지옥 같은 기분을 잘 견뎌낸 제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앞으로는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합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